나이가 들수록, 교회 내에 유명한 사람이 될수록 우리는 더 조심해야 돼요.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성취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. 그런데 죄 짓는 일, 악한 일, 나쁜 일에 높은 성직자들이, 교회 내에 신임받는 사람들이 악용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. 오히려 예수님께서 뽑으신 제자는 세리였습니다. 어부들이었습니다. 병자들과 늘 함께했습니다. 가난한 이들과 함께했습니다. 한국교회, 우리 교회가 가난한 이들에게 다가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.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찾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. 도움이 필요한 사람, 그 사람을 찾아야 될 겁니다. 우리가 더 경건하고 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하여 늘 조심하고 아름답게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